그래서 저희가 이론 교육과 실습 교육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자기의 운동법으로 습득을 하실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. 안녕하십니까. 한국 니시 건강회 회장 김태란입니다. 오늘은요, 한국 니시 건강회가 무엇을 하는 곳이고 또 어떻게 회원 가입을 하고 어떤 교육 내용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상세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니시 건강법이란 얘기는 많이 들었어도 니시 건강회가 어떻게 가입을 하고 어떤 특혜가 있으며 또 어떤 교육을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오늘은 특별히 그 부분을 세밀하게 말씀드리니 어, 잘 참고하시고요. 건강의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. 한국 니시 건강 교육원은 교육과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니시 건강법 기초과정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이 급 교육 심화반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일 급 교육이 있고요. 각 지도사 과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단식과 생채식의 수련회가 있습니다. 아, 니시 건강회 회원 등록은요, 일단은 등록 회비가 있어요. 그것은 뭐냐면 연회비라고 해서 일 년에 한 번 회비를 내는 겁니다. 아, 연회비 처음에는 이십만 원이고요. 어, 이거는 기초교육비가 포함되고요. 교재 포함, 식사 비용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시 설명드리자면 일 년에 이십만 원을 내시면 처음에는 기초교육, 식사 제공까지 진행이 돼요. 그리고 일 년 열두 달 언제든지 재교육이 가능하고요. 상담이 또 가능해요. 그리고 내가 언제든지 시간이 될 때마다 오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. 니시 건강법은요, 한 번에 바로 어, 습관화가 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저희가 기초교육일 때는 어, 일 대일 맞춤 교육을 하기 때문에 육 대 법칙은 계속 기초교육마다 다뤄드리고요. 그리고 완전히 지-, 실습이 돼서 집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, 그러니까 본인이 할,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끝까지 지도를 해드리고요. 그리고 저희 특수요법에 대해서 삼백육십이 가지의 특수요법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필요로 한 부분을, 어, 따로 떼서 저희가 이 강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연회비 처음에는 이십만 원이고요. 그리고 또 매달 나오는 회보가 있어요. 그래서 그 회보를 집으로 발송해 드리고요. 그렇게 해서 일 년이 지나고 그 다음 해부터는 이제 연회비 십만 원만 받습니다. 그 대신에 이제 재교육을 오실 때는요, 저희가 고급 유기농 채소를 이용한 생채식을 식사로 제공을 하는데, 처음에 교육비를 내셨을 때는 무료이고 재교육부터는 이만 원을 지참하셔야 됩니다. 니시 건강법 기초교육은요, 어, 보통 두 번째 주, 세 번째 주 그 사이에 저희가 토요일 날 진행을 하고요. 하루에 세 시간 정도를 합니다. 일 강, 이 강, 그 다음에 식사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기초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그날로 수료증을 발급해 드립니다. 그러면 정회원이 됐을 때 좋은 점이 무엇이냐? 저희가 기초과정과 이 급 교육을 하신 분들에 한해서 전국의 지회의 자격을 드리고요. 같이, 어, 공생하는 그런 단체로 거듭납니다. 그리고 저희가 단식 수련회, 생채식 수련회, 어, 그리고 이 급 교육, 지도사 교육을 하실 때, 어, 정회원 분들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토사요법, 모래찜질, 뭐 여러 가지, 어, 교육이 있을 때마다 정회원들한테는 특혜가 주어지니 정회원을 가입 후에, 어, 기초교육으로 진입하시길 바랍니다. 기초교육을 조금 더 들여다보면요, 니시 건강법에는 육 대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. 근데 그 육 대 법칙 안에 모든 그 질병의 원인이 되는 부분을 하나하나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건강법들, 운동법들이 있는데, 어, 집에서 책을 보시고 동영상을 보시고 하시게 되면 그것은 다른 사람의 운동법이지 자, 자신의 운동법이 안 됩니다. 자, 본인이 정확한 자세를 가지고 얼마큼 최적화된 자세로 할 수 있느냐, 그것은 본인이 지도받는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저희가 이론 교육과 실습 교육을 같이 병행을 하고 있, 있기 때문에 완전히 자기의 운동법으로 습득을 하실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. 제가 가끔 전화를 받아보면 삼십 분이고 사십 분이고 전화로만 막 물어보시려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런데 좀 무리가 있죠, 그거는. 그리고 상상으로 할 수 있는 거, 부분이 아니에요. 그래서 한 번이 됐든 두 번이 됐든 참여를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